일 번은 다 몇 번입니까?
이 번이요.
네, 안 합니다, 내가. 알아서 푸시고. 삼 번은요?
삼 번이요.
삼 번. 뭐 이거 뭐 집어넣으면 영 돼요? 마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
네.
해보시고. 사, 이 번은요?
일 번이요.
됐고요. 사 번은요?
사 번이요.
네, 뭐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오 번은 이거 인수분해 되죠?
네.
인수분해 절대값 씌우면 됩니다. 몇 번입니까?
사 번.
예?
사 번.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보시면 어, 이건 여기 실제 기출이에요. 제일고 거. 일곱 개 지점이 있는데 본점에서 각 거리가 모두 다르다. 본점에 소속된 일곱 명의 직원이 A, B, A, B, C, D, E, F, G 각 지점에 출장 보내려고 할 때. 자, 그래서 이제 A가 이게 뭐냐면 A가 C보다 더 가까운 지점, B가 D보다 먼 지점 이런 얘기가 있잖아. 이런 거 우리가 속된 말, 속된 말이라네. 쉬운 말로 뭐라 했냐면 순서가 결정되어 있는 순열이라 그래. 순서가 결정되어 있는 거야. 순서가 결정되어 있잖아. 어? 순서가 결정되어 있으면 뭐가 결정되어 있다는 것 똑같아. 자리가? 자리 배치가 결정되어 있는 거야. 그럼 순서가 결정되어 있으면 조합입니다. 조합. 왜? 왜 조합이냐? 순서가 결정되어 있어? 그럼 뭐만 하면 돼? 초이스만 하면 되지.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봐. 일곱 개의 지점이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지점이 있는데 내가 뭐만 하면 돼? A는 C보다 가까운 지점이고 여기가 가, 뭔가, 뭔가라고 쳐봐. 그럼 A, C를 먼저 배치해. 그 일곱 자리 두 자리 골라. 그 다음에 A가 가까운데 만약 여기 여기 골랐다 쳐? 그럼 여기 A, C 이렇게 배치하면 끝나는 거야 그냥. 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B, D도 더 먼 지점 보낸대잖아. 그럼 나머지 다섯 자리 두 자리 골라. 그럼 여기랑 여기 골랐다 쳐. 그럼 누가 더 먼 데 가야 돼? B, D. 그럼 자리 배치 결정. 나머지는 갖다 뿌리면 되지. 사 팩. 아니 삼 팩인가? 삼 팩. 됐습니까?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이거 옥포 십팔 번입니다. 행렬이 몇 단원이야? 챕터 십이. 모르면 찾아보시고. 팔 번 같은 거 문제 푸실 때요. 지금 내가 풀이를 적어놨는데 이렇게 푸셔야 돼. 이런 거 푸는데 뭐 한, 한, 한 일 분 써먹고 그러면 안 돼. 이 차 부등식이죠. 맞죠? 큰 아까입니다. 그럼 뭐죠? 아래로 블록에서 큰 아까면 양 날개죠.
네.
그럼 여기랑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뭐 맞은 사람도 보세요. 어떻게 풀었는지. 이거죠? 그럼 이거랑 절대값 포함된 게 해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와 이거의 중점 있죠? 중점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와 육의 중점이 얼마냐고. 이죠?
예.
여기부터 거리 똑같잖아요.
예.
어? 맞죠? 그럼 범위가 여기랑 여기 나와야 돼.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은 뭐야? 거리잖아, 거리. 그럼 거리가 이로, 이로부터 거리가 사보다 큰 같다. 사보다 큰 같다. 이거잖아.
네.
그게 얘 아니야? 이렇게 바로 풀어야 된다고. 어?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요? 거리 개념으로 풀어야 된다. 거리 개념으로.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실전에서. 이걸 가지고 또 지지보고 하나씩 다 풀어보고 시 맞추고 그 시험은 끝난 시험이야. 구 번 답 몇 번입니까? 구 번. 예? 사 번이에요? 예? 아, 말을 해!
네.
어떻게 풀었어요? 다섯 명의 학생, 세 명의 학생이 한 줄로 세운대요. 여, 뭐, 뭐라고? 모든 여학생 바로 앞에, 모든 여학생 바로 앞에 적어도 한 명 이상의 남자를 세우는 경우의 수는 이라 했죠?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엄청
말을 안 해. 어떻게 했어? 여자를 먼저 세우면 되지. 여일, 여이, 여삼. 그 다음에 여자 바로 앞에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줄로 세우는, 한 줄로 세운다. 그럼 여일, 여이, 여삼 이렇게 보면 되지 뭐. 여기가 앞, 여기가 뒤 이렇게 보면 돼. 그러면 여자, 여자 바로 앞에가 여기잖아. 여기에 적어도 한 명의 뭘 세운대?
남자.
남자 세운대지. 그지?
네.
어? 그럼 어떻게 분류하면 돼요? 여기 남자 들어가는 거야, 여기. 남, 남. 그럼 나, 여자부터 배치해. 삼 팩이죠. 맞죠? 삼 팩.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되지?
오 비상.
적어도 한 명의 남자. 한 명, 한 명, 세 명. 분류하면 되잖아. 또는 한 명, 두 명, 두 명. 또 있어? 없지. 그러면 남자 셋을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 나누는 방법 어떻게 돼? 오 씨 일 곱하기 사 씨 일 곱하기 이 팩분의 일. 네? 분할 분배낸 거야, 이거. 오 씨 일 곱하기 사 씨 곱하기 이 팩분의 일. 됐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류된 걸 서로 다른 세 자리에 갖다 뿌려. 갖다 뿌리는 게 뭐야? 삼 팩이죠. 야, 한 명 한 명, 세 명이 다 다른 거 아니니? 어, 선생님, 한 명 한 명 같은 거 아니에요? 야, 씨, 사람이 다 다른데 어떻게 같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요거 얼마입니까? 십이죠. 이거 얼마입니까? 삼십에 십오인가요? 십오죠. 맞죠? 얘네들을 갖다가 뿌렸어. 삼 팩. 뿌렸죠?
네.
아, 그런데 이걸 또 여기 또 갖다 세워야 되네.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되네.
여자 세 명 갖다 세운 다음에 일단은 요, 요 케이스부터 먼저 할게요. 요 케이스는 뭐지? 십이죠. 십. 십 곱하기 갖다 뿌려 삼 팩. 그 다음에 얘네들. 얘네들이 여기나 여기나 여기 어디 들어가든 간에 일렬로 세우는 방법. 또 삼 팩이죠. 맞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여자 삼 팩 갖다 뿌리고 분류하는 거 몇 개? 열다섯 가지. 오, 맞지? 사, 사 씨가 얼마지? 사, 삼십, 육, 오, 육에 삼십, 십오. 맞아요? 그 다음에 갖다 뿌린 다음에 얘네들이 자리 바꿀 수 있지. 이 팩, 이 팩. 자, 계산해주면 얼마야? 이게 얼마입니까? 육육육, 이백십, 이천백육십. 얘는 얼마지? 육육, 사. 그럼 사, 육십에. 자, 구 번 문제를 제가 잘못 풀었어요. 자, 봐요. 답이 사 번이 아니고요. 그리고 자, 뭐냐면 말을, 말을 쉽게 해석하면 돼. 뭐냐면 모든 여학생 바로 앞에 적어도 한 명의 남학생을 세운다 그랬으니까 남자를 먼저 세워요. 이렇게 남자를 세우면 오 팩이죠. 여기를 앞이라 볼게요. 여기를 뒤라고 볼게요. 앞뒤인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를 앞, 뒤 하나, 뒤, 앞 하나 똑같습니다. 케이스는. 그럼 여자를 어디다 세워야 되냐면 어, 여학생 바로 앞에 앞에 남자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 못 들어갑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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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에서 세 자리 골라서 일렬 배열하면 되죠. 백이십 곱하기 육십에서 칠천이백 개입니다. 자, 됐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십 번. 십 번은 오포 챕터 십이에 십육 번입니다. 십일 번 답 뭡니까?
삼 번이요.
에?
삼 번.
삼 번 맞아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연수죠, 자연수. 자연수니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이렇게 나누면 되죠. 오일 때, 육일 때까지 되나? 안 되지, 육일 때. 육일 때는 안 돼요. 왜냐면 육 때문에 십팔인데 이거 자, 자연수면 삼 이상인데. 그럼 이때 몇 개, 몇 개, 몇 가지 나옵니까?
여섯 가지, 여덟 가지,
예? 여덟 가지 나온답니다. 여기는요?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다섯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예? 여섯 가지. 여기는요? 다섯. 여기는? 세 가지. 여기는? 두 가지. 이렇게 나온답니다. 다음에 이십사 가지. 됐고요. 십이 번. 십이 번 제가 푼 건데 봐봐. 어, 제일고등학교 급식 도우미가 일 학년 세 명, 여, 이 학년 네 명 학생이 지원했대요. 그때 일 학년과 이 학년에서 각각 한 명 이상씩 총 네 명을 선발한답니다. 예? 한 명 이상씩 네 명. 그때 그 각자한테 한 개씩 네 가지 서로 다른 역할을 부여하려고 한대요. 그럼 일곱 명에서 네 명을 선발하여 역할을 부여하는 경우의 수는, 이게 정확히 뭡니까?
분할 분배입니다. 분할 분배. 분할 후 분배. 이런 문제예요. 그러면 자, 봐요. 적어도 한 명 이상 뽑아야 돼, 학년마다. 그러면 한 명, 세 명, 두 명, 두 명, 세 명, 한 명. 납득이 되세요? 그럼 여기서 한 명, 세 명 뽑는 경우가 삼십일 곱하기 사십삼, 열두 가지. 됐죠? 이해가요? 선택부터 하는 거야. 두 명, 두 명은요? 이겁니다. 열여덟 가지. 세 명, 한 명은 이겁니다. 네 가지. 그럼 총 서른네 가지인데 임무 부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명한테. 그죠? 그 네 가지 임무에 임무 부여 사 팩 갖다 뿌리면 되죠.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팔백십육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아, 여기가, 여기가 Z입니다.